안녕하세요. 팔아볼카의 김지현 팀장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팔아볼카에서는 자사에서 직접 매입한 차량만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전혀 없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팔아볼카에서 올려드린 차량을 빠른 선점하기 위해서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기아의 플래그십 세단 더 케이나인 삼 점 팔 사륜 베스트 셀렉션 원등급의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등급만으로도 다양한 옵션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일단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드라이브 아이즈와 에이치유디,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후측방 모니터, 양통풍 시트 등이 기본 적용되어 있고요. 또한 뒷좌석에 브이아이피 시트 추가로 뒷좌석도 통풍 시트와 전동 시트까지 이용이 가능한 아주 편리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외관 색상을 한번 보시면 고급스러운 딥크로마 블루 색상 외관에 실내에서는 화사한 베이지 실내가 적용되어 있고요. 대형 세단에서 보기 힘든 썬루프까지 추가된 차량이라 내외관이 아주 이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등록된 차량으로 유광 크롬 몰딩 보실 수 있고요. 실내에서는 무선 충전 패드까지 보실 수 있는 신차 보증까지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 타고 있는 차종으로 차량에 대한 자세한 설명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차량에 대한 자세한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설명드리면서 좌측에 성능 기록부 같이 올려드리겠습니다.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차가 육천오백칠십만 원의 차량으로서 이십일 년 삼월 오일에 최초 등록된 더 케이나인 삼 점 팔 사륜 베스트 셀렉션 원등급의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차량의 구매 포인트로는 안전사양이 포함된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드라이브 아이즈와 에이치유디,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후측방 모니터, 양통풍 시트 등이 기본 적용되어 있고 실내에서는 브이아이피 시트 추가로 통풍 시트와 전동 시트까지 이용이 가능한 편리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딥크로마 블루 외관에 화사한 베이지 실내를 가지고 있고 대형 세단에서 보기 힘든 썬루프까지 추가된 내외관이 참 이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 이십일 년 등록된 차량으로 외관에서는 유광 크롬 몰딩 보실 수 있고 실내에서는 무선 충전 패드까지 보실 수 있는 신차 보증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이제 저와 같이 차량 내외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기아의 플래그십 세단 더 케이나인 삼 점 팔 사륜 베스트 셀렉션 원등급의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등급만으로도 다양한 옵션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일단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드라이브 아이즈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주차에 도움이 되는 around 카메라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그릴을 한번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 등록이기 때문에 유광 크롬 몰딩이 적용된 아주 이쁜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또한 이 차량의 외관 색상 한번 보시면 고급스러운 딥크로마 블루 외관, 외관 색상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본네트 상태도 한번 보여드리면 전반적으로 좋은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이 차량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으로 야간에는 시인성이 좋은 모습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앞쪽 휠도 한번 보여드리면 아주 좋은 모습 확인이 가능하고요. 또한 앞쪽 타이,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는 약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저희가 상품화에 신경을 씁니다. 실제로 오셔서 보시면 더욱 만족하실 모습 예상이 되고요. 뒤쪽 휠도 좋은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는 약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또 차량의 후면부 모습 한번 보여드리면 신형이 나왔음에도 여전히 세련되고 웅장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또 버튼 한번 눌렀을 때 작동이 잘 되는 전동 트렁크 모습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여드리면 아주 넓고 깨끗한 모습 확인이 가능하고요. 침수에 대해 걱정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 하단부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면 아주 좋은 모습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메탈 플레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찍힘 방지와 디자인적으로도 세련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그래도 침수에 대해 걱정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 계약서에 침수 일시 백 퍼센트 환불 적어드립니다. 걱정하지 않으시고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또 이 차량의 옆면부 상태도 한번 보여드리면 우는 거 하나 없는 좋은 모습 보실 수 있고요. 뒤쪽 휠도 아주 좋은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중고 상품 중 최상품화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앞쪽 휠도 아주 좋은 모습 확인이 가능하고요. 또한 대형 세단에서 보기 힘든 썬루프 추가로 실내에서도 개방감 느껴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러면 이 차량의 외관 설명 마무리 짓고 실내에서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의 앞좌석 들어가기 전에 앞좌석 도어 트림 상태 보여드리면 베이지 색상의 아주 이쁘고 고급스러운 도어 트림 확인이 가능하고요. 여기 보시면 메모리 시트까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또 앞좌석 가죽 상태도 한번 보여드리면 베이지 색상의 아주 이쁘고 화사한 실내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또 차량의 실내로 들어가서 시동을 켰을 때
카드를 넣어주세요.
조용하게 걸리는 이 차량의 실키로수 십일만 사천구백칠십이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이 차량 신차 보증 에이에스가 남아 있습니다. 오 년에 십이만 킬로미터 먼저 도래되는 쪽까지 엔진 미션, 일반 소모품에 대한 신차 보증을 받아보실 수 있고요. 또 고급 옵션 하나 설명드리면 이렇게 방향지시등 켰을 때 선명하게 보여지는 후측방 모니터까지 확인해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핸들 상태도 한번 보여드리면 아주 확, 아주 깨끗하고 좋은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또 이 버튼이 들어가 있을 때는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드라이브 와이즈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좌측면으로 가보시면 안전 옵션인 차선 이탈 방지와 전방 추돌 방지 적용으로 보험 최대 칠 퍼센트, 칠 퍼센트까지 할인을 받아보실 수 있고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 정면에 에이치유디가 보여집니다. 주행 상태를 정면에 나타내 주어서 아주 편리한 옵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 우측면으로 가보시면 십이 점 삼 인치 정품 내비게이션이 보여지는데요. 이렇게 터치로도 편리하게 이용을 해보실 수 있고, 주행 중에 하단부에 있는 디아이에스 컨트롤러를 돌려가면서 주행 중에도 편리하게 이용을 해보실 수 있는 기능입니다. 또 후진을 넣었을 때 선명하게 보여지는 around view 카메라 확인이 가능한데요. 이렇게 주차 유도선 또한 깔끔하게 나오는 모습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하단부 버튼 상태도 한번 보여드리면 아주 깔끔한 모습 확인이 가능하고요. 삼 단 통풍 시트와 삼 단 열선 시트, 이 단 핸들 열선까지 작동이 잘 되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컨도 아주 시원하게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하단부에 이십일 년 등록이기 때문에 무선 충전 패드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그냥 핸드폰을 올려만 두셔도 충전이 되는 무선 충전 패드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키가 두 개가 있습니다. 바꿔가시면서 편리하게 이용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옆좌석 가죽 상태도 한번 보여드리면 베이지 색상의 아주 이쁜 실내 모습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러면 이 차량의 앞좌석 설명 마무리 짓고 뒷좌석 가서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의 뒷좌석 들어가기 전에 뒷좌석 도어 트림 상태 보여드리면 베이지 색상의 아주 이쁜 도어 트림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이 차량 전, 전좌석 이중접합 차음 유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주행 중에 아주 정숙성이 좋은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동 커튼 적용으로 개인 프라이버시 보호와 햇빛 차단까지 받아보실 수 있고요. 또한 기본적으로 크렐 사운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주행 중에 아주 좋은 음질을 느껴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또 이 차량의 뒷좌석 가죽 상태도 한번 보여드리면 베이지 색상의 아주 이쁜 뒷좌석 모습 확인이 가능한데요. 참 고급스럽게 보여집니다. 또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에 탔을 때 대형 세단다운 넓은 legroom 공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브이아이피 시트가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뒷좌석도 전동 시트 이용을 해보실 수 있고요. 삼 단 통풍 시트와 삼 단 열선 시트, 그리고 디아이에스 컨트롤러까지 편리하게 이용을 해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또한 앞좌석을 움직일 수 있는 walk-in 시트도 작동이 잘 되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옆좌석 가죽 상태도 한번 보여드리면 화사한 베이지 색상의 아주 이쁜 실내 모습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대형 세단에서 보기 힘든 썬루프가 추가된 차량이라 실내에서도 개방감을 느껴보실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오늘 소개시켜드린 기아의 플래그십 세단 더 케이 나인 삼 점 팔 사륜 베스트 셀렉션 원등급의 차량, 내외관이 아주 이쁘고 신차 보증까지 가능한 가성비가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그러면 차량에 대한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이 차량 정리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오일에 최초 등록된 실 킬로미터수 약 십일만 오천 킬로미터 운행한 더 케이 나인 삼 점 팔 사륜 베스트 셀렉션 원등급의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차량의 구매 포인트로는 안전사양이 포함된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드라이브 아이즈와 에이치유디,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후측방 모니터, 양통풍 시트 등이 기본 적용되어 있고, 실내에서는 브이아이피 시트 추가로 통풍 시트와 전동 시트까지 이용이 가능한 편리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고급스러운 딥크로마 블루 색상 외관에 화사한 베이지 실내를 갖고 있고, 대형 세단에서 보기 힘든 썬루프까지 추가된 내외관이 참 이쁜 차량입니다. 또한 이천이십일 년 등록으로 외관에서는 유광 크롬 몰딩 보실 수 있고, 실내에서는 무선 충전 패드까지 보실 수 있는 신차 보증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신차가 육천오백칠십만 원에 신차 출시가 되었고, 현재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중고 판매가 삼천이백구십만 원, 삼천이백구십만 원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 화면 상단에 직통번호로 전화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 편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객님이 계신 곳까지 탁송거래도 가능하니 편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